좌측 대통령배 우승팀 중앙고등학교, 우측 프로 도합 약 천 경기 K리그 레전드 프리킥 대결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게 차겠습니다.
대회에서 왼발 골을 굉장히 많이 넣었다고 들었어요.
운, 어, 동료들이 잘 도와준 것 같습니다.
와, 운동선수 패시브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어, 형범이가 다섯 골 다 때려 넣으면 이기는 거잖아.
네. 아, 아, 지게 되면 형범이 탓 자신 있습니까?
지게 되면 형범이 탓이야.
병재 형님이 다섯 개 다 막아주면 난 하나만 넣어도 되잖아. 그럼 그런 생각으로 해야지. 동료를 믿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지금까지 나한테 늦었다고 자랑 무지했잖아.
네네.
그걸 오늘 보여주기를 나는 바래.
근데 자기가 지금 오늘 좀 종아리가 안 좋다고 좀 이렇게 밑밥을 슬슬 깔던데요.
원래 얘 스타일이야.
아, <laughs> 원래 뭐 스타일.
한 번도 정상적인 정상적인 몸으로 축구를 해본 적이 없어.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김병지 상대로 오늘 골을 넣을 수 있는 찬스를 잡았어요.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아, 이기면은 에스엔에스에 올릴 건가요?
네.
나는 그렇게 내기요?
아, 자신 있다 그러면 내기를 걸어야지.
열여덟 살 상대로 내기 거시는 겁니까?
인생이 내기야. <laughs> 어.
<laughs> 인생은 실전이다. 뭘 거시겠습니까, 형님?
일단 뭐 고등학생이니까 제일 좋아하는 감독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겠지만 치킨하고 피자 내가 쏠게.
네.
지게 되면.
아, 지게 되면
와, 전체 전체.
원래 어, 원래 축구판에 룰이 있거든.
전체. 네네.
뭐 한 판 이 인, 뭐 이 인 일 닭 요런 게 있으니까 그런 정도는 뭐 걸 수 있어.
아, 어허.
아, 대충 여기 인원수가 몇 명이나 되지?
마흔 명 조금 안 될 것.
아 잠깐 잠깐만.
마흔 명. 인원수도 많네.
요, 요, 요즘 사 인 일 닭으로 바뀌었더라고.
<laughs> 어, 야, 아니, 야, 인원수가 많네.
혹시라도 중앙고등학교가 만약에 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뭘 거시겠습니까?
만약에 우리한테 지면은 앞으로 받을 휴가를 없애는 거야. 감독님 가능한가요? 아, 아, 우리한테 지면 휴가 반납하는 걸로.
아! 자, 이제 모든 것이 정해졌습니다. <laughs> 아, 저 팔 번 선수가 절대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 반발이 굉장히 세.
네. 지구특공대가 진다면은 이 모든 인원이 풍족하게 먹을 피자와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중앙고등학교가 혹시라도 지게 된다면 앞으로 있을 휴가를 모두 반납하고 그 시간에도 프리킥을 열심히 연습을 해서 다음 대통령 때에 더 나은 실력으로 팬분들께 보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중앙고등학교 삼 학년 주장 정시우입니다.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사랑해.
사랑해!
야, 근데 기대해볼만해.
<laughs>
중앙고 넘버 텐이야. 오케이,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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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와! <laughs> 아, 너무 가볍게 성공하는 거 아니야? 중앙고 십 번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다시. 오케이, 됐어.
와! 와! 와!
이게 선출들은 하네.
석성현이라고 하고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
대통령배 우승하신 건가요?
네.
아, 여자친구에게 뜬금없이 한마디.
없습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자, 부모님께 뜬금없이 한마디.
아니,
사랑합니다.
아, 네.
좀 더 뒤에, 좀 더 뒤에.
자, 존경하는 국가대표 선배는?
하나, 하나, 둘, 셋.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중앙고등학교 사, 삼 학년 김혜성이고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어, 존경하는 국가대표 선배는?
기성용.
와, 뭐지? 와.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고등학교 오 번 원기현입니다.
삼 학년인가요?
네.
와우, 키가 몇이죠?
팔십오.
와, 더 클 것 같아요, 근데.
네. 네.
어, 어디까지 크고 싶나요?
저요? 구십.
구십까지.
네.
존경하는 국가대표 선배는?
이낙연 감독님이요.
아, 사회생활 맞네. <laughs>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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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공은 높은데 낙하 지점 찾았고, 자, 가슴으로. 아, <laughs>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laughs> 오늘 첫 번째, 첫 번째 실패자 발생. <laughs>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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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역시 두 번째는
저는 중앙고등학교 삼 학년 삼 번 이승찬, 수, 어, 포지션은 사이드백입니다.
사이드백.
네.
평소 존경하는 국가대표 선배 중에 김형범도 있나요?
아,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스터 프리킥. 항상 존경하는 선수. 정확한 킥이 남들과는 다른 그 오른발 가마사키 이렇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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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이, 김형범 후배 맞네.
야, 티나, 티나.
김형범 후배 맞아.
야, 티나.
자, 자.
야, 유튜브가 억지로 뽑지 마야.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다시, 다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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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좋다, 좋다, 좋다. 아, <laughs>
이렇게 가면서. 야, 야, 좋다, 키. 오케이.
와, 되겠는데?
와. 야, 그래도 가망이 보이긴 하네. 가능?
와! 와!
야, 야, 얘 프로 가겠는데.
아, 네이마, 네이마르 귀싸대기 한 대 때렸다, 진짜.
그러니까. 야, 내 말을 이걸 이렇게 살리기는 힘, 쉽지가 않거든.
와. 와.
살리는 것까지. 야. 오케이. 골키퍼가 자꾸 짱 보잖아.
아, 스크럼을 뒤에 한 명 배치했어. 야, 무슨 작전인지 알아? 스크럼 이제 다 피하게 돼 있어, 봐봐. <laughs> 스크럼 떠야 돼! 어! 오! 야, 벽 다 부셔버린다. 오! 이번엔 자, 몇 번이자 보자. 십오 번이야, 십오 번. 십오 번. 오케이. 십오 번. 골 아니야, 골! 골! 야, 스크럼이 피하기 시작하잖아.
야.
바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야.
아, 저 씨, 타고 들어간 거 봐라, 저. 야. 아, 오늘 성격도 너무 좋고 실력은 더 좋은 중앙고등학교와 이렇게 여러 가지 대결을 펼쳐봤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어, 경험이었고 특히 너무 축구를 잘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축구 미래가 밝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오늘 깜짝 놀랐다니까.
김영범 선수의 슛을 직접 어, 막아본 느낌.
아, 일단 굉장히 존경스럽고 진짜 진짜 맞아본 것 중에 제일 아팠어요.
진짜 아팠다. 아.
딱 맞았을 때 묵직하게
아, 그 정도다. 아, 탈구독을 부르는 슛이었다. 아, 대통령배를 우승한 중앙고등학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앙고등학교 화이팅!
수고 많았습니다. 병정 형님이 수고했다고 오늘 늦었고 내일 간식 푸짐하게 시켜주신다고 하니까 내일 맛있게 먹고, 알았지? 네.
중앙 화이팅!